아, 예, 안녕하세요. 싱크입니다. 오늘 어제 결국 못해서 다음 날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 피딩을 조금 못한 거 마무리 하도록 할 거고요. 요거 생고기 오늘 피딩 할 거라서 그것도 한번 겸사겸사 보여드리는 생각으로. 이게 이번에 구매한 카레용 돈가스 카레용이거든요. 이제 등심이라고 하더라고요. 요거 금액이 뭐 적혀있는 대로 구천 원이었어요. 요거를 썰어 달라고 할 때요, 이거 썰어 주시거든요. 그때 조금 팁이 뭐냐면, 아이 유아용으로 조그만 애기들, 뭐 두세 살짜리 애기들 먹여야 되니까 조금 잘게 반절만 썰어 달라고 하시면 절반 정도는 썰어 주실 거예요. 뭐 금액을 더 지불해야 되면 지불해야 될 거고, 그쵸? 그렇게 해서 조금 썰어 달라고 하시면 훨씬 좀 작게 세팅이 됩니다. 지금 냉장고에서 방금 꺼내긴 했는데 사이즈를 보여드리면 아이들용으로 한 것들은 요만해요. 보이시겠죠? 이렇게. 근데 이제 어른용으로 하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카레 먹을 때 나오는 사이즈 요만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썰어 놨으니까 제가 우선은 귀뚜라미 좀 남은 걸 피딩하는 동안에 얘가 너무 차가워요, 냉장고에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냉장고 온도를 그래도 실온 온도로, 얘네도 차가우면 안 먹겠죠? 내벼 바깥에다가 꺼내두면 금방 따뜻해지거든요. 이렇게 한번 해놓고 아까 뜯었으니까 봉지로 한번 감싸두겠습니다. 이게 우리 초파리들 때문에, 제가 찝찝하기 때문에. 아, 어제에 비하면 컨디션 너무 좋다. 배도 부르고 피곤하고 어제 이렇게 포장을 좀 해놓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 이제 수분 보충은 다 했지만 혹시나 급해서 피딩을 못했던 것들은 피딩을 좀 할게요. 그리고 그러면은 카메라 위치를 밑으로 좀 하고요. 이러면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손만 보이도록 세팅을 할게요. 어, 어제 조그만 애들 아마조니카들은 어제 이후로 탈피를 거의 다 했네요. 마무리를. 좋습니다. 요거는 탈피 전인데 밥을 좀 덜 먹었네요. 지금 들고 있는 게 핀헤드거든요. 좀 조금 더 주고, 같이 피딩을 해도 좀 덜 먹는 애들이 있어요. 애들 뭐 어쩔 수 없이. 보통 늦게 크면 암컷이라는 미신도 있긴 한데 저는 그게 해당 사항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다 수컷이라서 혹시나 모르니까 이번에도 물은 한 번씩 더 주겠습니다. 제가 지금 조금 림프를 빠르게 유체화를 시켜야 되는 것들이 좀 있어서 온도를 삼십 도까지 올려놨어요. 혹시나 이 온도에 이제 수분 때문에 죽을까봐. 아, 얘네들의 라시오도를 한 마리 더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아, 거미랑에서 갖고 왔어요. 아, 포동포동하네. 그동안 밥을 잘 먹였나 봅니다. 그리고 핀헤드도 남아있으니까 얘네들 조금 배가 찬 것 같긴 한데 한 번씩 더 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물을 줘서 마음이 훨씬 편해요. 제 생각엔 어제 물을 안 줬더라면 적어도 오늘 두세 마리는 죽어 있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 불안한 마음부터 짜증나거든요. 죽을까? 라는 그 불안한 마음부터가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들어갔다. 아시아도라는 끝났고요. 메리아나이들도 뭐 어찌 이게 계속 브이로그 찍으니까 제가 뭐를 키우는지 다 아시겠죠? 그래도 물을 한 번씩 더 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물 뿌려 놓으면 한 이, 삼 일? 길어야 삼 일이면 또 썩 사라지거든요. 엔칸타다들이 든든하게 먹었네. 아, 조금 큰 놈들은 미리 좀 걸러서 잘 받아 먹었습니다. 아, 귀뚜라미 상태가 너무 좋은데요? 뭐 날라다니네. 밥을 잘 줬나봐. 아, 판케들은 그냥 고기 줄 걸 그랬나? 이렇게 많이 먹을 거였으면? 너무 잘 먹네요. 그리고 red tree spider들은 먼 곳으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맨날 제가 똑같은 내용만, 영상 자체는 맨날 똑같겠죠. 뭐 개체질이 정해져 있으니까 또 색다른 곳에서 찍을 수도 없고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나 항상 고민이 많습니다. 근데 결국 생각해서는 답이 없더라고요. 그냥 피딩하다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해보도록 할게요. 아, 좀 더 큰 귀뚜라미를 주고 싶은데 그냥 한번 털어놓고, 오늘은 우선 요거 이제 제일 조그만 유체들 빼고 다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해보겠습니다. 저쪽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린 적 없는 것 같긴 한데 지금은 디디오 어느새 배가 차고 있군요. 디디오들이 아주 좋습니다. 꾸준하게 배를 천천히 불리는 게 최고긴 하거든요. 귀찮고 시간이 안 돼서 그런 거지 한 번에 막 귀뚜라미 막 열 마리씩 때려줘봐야, 그러니까 이건 제 기준입니다. 이것도 제가 항상 이런 얘기할 때 조심스러워서 제 생각이라고 표현을 항상 하는데, 처음에 이제 탈피하면은 식성이 엄청 좋잖아요. 그래서 그때 한 번에 엄청 때려 넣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뭐 저도 예전에 그랬고요. 근데 그러면 처음에 엄청 잘 먹긴 하거든요. 당연히 배가 고프니까 탈피하고. 근데 그러면 그 다음이 문제인 게, 한 번 엄청 먹고 얘네가 너무 한 번에 급격히 배를 불렸는지 밥을 안 먹기 시작해요. 근데 우리는 나 그러면 어, 얘가 한 번에 밥을 다 먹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상태로 몇 개월을 기다리거든요. 몇 개월이 된다. 쭉 기다려요, 탈피할 때까지. 근데 탈피를 안 해. 그래서 어? 혹시 하면서 귀뚜라미 하나 던지면 또 먹어요. 그러니까 거식이 걸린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그냥 적당한 양, 그거를 꾸준하게 주는 게 훨씬 얘네 그 리듬을 깨트리지 않는다, 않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얘네만의 이 생체 리듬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한 번에 너무 먹거나 이런 게 아니라 요만큼 먹고 요만큼 쉬고 요만큼 먹고 그 다음 탈피, 뭐 이런 것들을 루틴을 좀 지켜주시면 얘 리듬이 깨지지 않는 상태에서는 꾸준하게 크거든요. 뭐 배회성도 마찬가지고 한 번에 디딨다 먹는다고 먹는 게 아니에요. 천천히. 유체 때는 그런 게 조금 통, 가능해요. 새끼 때 조금만 커져도 어차피 예를 들어 크세 칠 탈, 육 탈 이렇게 되면 어차피 오 개월, 육 개월 걸리거든요. 근데 그 기간이 안 되면 어차피 탈피를 안 해요. 그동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육 개월 동안 천천히 얘네가 먹을 배를 채워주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두 달 만에, 아니 한 달 만에 배를 이빨 채우면 빨리 탈피하겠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기간이 걸리는 거라면 육 개월이 탈피 주기다. 그럼 뭐 나는 오 개월 동안 배를 불릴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천천히 급여를 하시면 됩니다. 확실히 그런 건 있어요. 제가 평소에 먹여보고 싶던 거 있잖아요. 생, 뭐 저, 저런 생고기라던가 이런 것들은 탈피하자마자 주는 게 좀 효과적이긴 합니다. 먹이 반항을 자기가 선택적으로 할 수 없을 정도로 배고플 때, 그냥 보이는 거 족족 먹고 싶을 때, 그때는 뭐 냉동 핑키를 먹이던가 이렇게 생고기를 사서 먹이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항상 한참 배고플 때 그런 거 주고요. 그걸로 어느 정도 먹이고 나서 그 다음에 귀뚜라미나 슈퍼미럼 이런 걸로 한번 골고루 저는 주는 편입니다. 저는 이걸 키우면서 먹이의 다양성은 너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가지만 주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조금 골고루 먹여보는 것도 조, 좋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먹이고 있고요. 먹이는 뭐 다양, 다양할수록 좋으니까요. 근데 저는 이제 그 비린내 나는 거, 아, 뭐 닭고기도 비린내 나긴 하는데 돼지고기도 피냄새 나는 거는 매한가지고 미꾸라지나 이런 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근데 썩은 데는 똑같이 납니다. 어떤 핑키를 주든 뭐라든. 지금 주고 있는 건 조로디에스들이고요. 얘네도 배통이 커서 어디까지 먹여야 되나 싶기도 하고, 잘 먹긴 진짜 잘 먹네요. 좀 다양한 먹이를 주면서 그 내가 개체를 사랑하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진짜 다음번에는 구티 집 갈아주자. 볼 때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구티 씨 너무 크다. 그리고 구티는 각밤이죠. 이 가격에 나올 수 없는 행복감입니다. 진짜 옛날에 구티 한 마리 키우고 싶어서 환장했는데 싸지니까 더 안 키워. 부르주아의 상징이었는데 예전에 오래 키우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러고 보면 거미가 싸진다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막 가격이 비쌀 때 아 저거 싸지면 사야지, 싸지면 사야지, 저 비싸서 안 사, 이러다가 가격이 막상 떨어지잖아요. 그럼 싸면 싼 대로 또 안 키우세요. 그래서 저는 그냥 마리수를 줄여서라도 키우고 싶은 거 비싸더라도 키웁니다. 근데 타란툴라 키우는 게 좋은 게, 저도 여러 가지 취미가 있었거든요. 거미도 키, 아니 거미를 키우다가 학창생활 하다가 뭐 축구나 이런 거는 취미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 정도로 열심히 하진 않았으니까 제가 그걸 했어요. 낚시를 진짜 오래 했었거든요. 배스 낚시. 근데 배스 낚시 진짜 깊게 빠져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장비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장비 이제 시마노에서 나오는 것들 뭐 새로운 거 있으면 다 사고 그랬거든요. 낚싯대도 여러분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얇은 거, 조금 얇은 거, 중간 사이즈, 조그만 중간 사이즈, 큰 중간 사이즈, 긴 거, 짧은 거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저 그거 다 모으고 그랬어요. 그런 거 다 모아가면서 했었거든요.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 배스 낚시를. 제가 서울 사는 사람, 서울 사람인데 그 전라남도까지 가고 그랬어요. 해창만. 여기서 한 여섯 시간 걸리거든요. 근데 그 배스 먹지도 못하는 배스 잡으려고 그렇게 다녔었습니다. 제가 이거 그 다음에 했던 게 카약, 카약 조그만 긴 배 있잖아요. 카약도 좀 하고, 카약도 좀 오래 탔죠, 몇 년. 근데 이걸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거 하고요, 그 취미를 접을 때요, 제가 가, 거기에 썼던 돈에 뭐 회수라고 할 것도 없어요.
그 썼던 돈의 십분의 일? 십분의 일 회수됐나? 그러니까 물론 그 돈을 회수할 생각은 전혀 없고요. 그때는, 그 당시에는 그냥 그거 자체가 즐기는 게 재밌으니까 하는 건데, 끝나고 돌아봤을 때 그 돈을 회수를 절대 못해요. 뭐 장비를 아껴서 쓰시는 분들이야 뭐 삼분의 일 정도는 회수할 수 있겠지만 진짜 회수 못하거든요. 어느 취미를 하든 애초에 돈이 없는 취미는 있을지언정 돈 쓰는 취미 중에 중고로 했을 때 새 거 사고 중고로 파는데 당연히 감가가 있겠죠. 그래서 항상 돌이켜보면 아, 내가 취미하는데 돈을 많이 썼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거미는 열심히 잘만 키우면 적어도 본전은 하지 않습니까? 아, 본전이라는 표현도 웃기긴 한데 열심히 잘 키우면 적어도 삼분의 이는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암컷이 됐든 수컷이 됐든 이 년이면 어떤 걸 하든 웬만하면 열심히 키우면 수컷이 완성체가 되거든요. 근데 수컷 완성체 되면 웬만하면 유체 가격은 받을 거고, 뭐 암컷이 뜨면 내가 이 년 키웠어 그러면 암, 암컷 뭐 준성체급 되겠죠. 그럼 당연히 유체값보다 이상 나올 거고, 뭐 그러면 아, 그동안 키우는 가격은요, 아, 귀뚜라미 뭐 얼마나 한다고. 사실 이렇게 개체실을 쓰지 않는 이상은 대부분 방에서 키우잖아요. 방 한 칸 어디 구석에서 키우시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거 이 취미의 유지 비용은 되게 적거든요. 내가 진짜 계속 개체를, 난 무조건 개체를 사야 돼 하시는 분들 아니면 일정 양이 지나면 또 공간의 제약 때문에 입양을 멈출 것이고요. 그럼 그것만 꾸준하게 이 년, 삼 년, 사 년 키우잖아요. 그럼 이거는 적어도 제가 봤을 때 삼분의 이는 가져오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어느 취미를 하면서 어느 취미에서 삼분의 이를 회수합니까? 그래서 이 취미를 가지고 돈에 연관돼서 막 돈이 손해다 이런 소리는 다른 취미 안 해보신 분들이에요. 진짜 진짜 비싼 취미들 많거든요. 정말 내가 만약에 이 거미 타란툴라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열심히 재미있게 키우고 그만둘 때도 아, 막 그렇게 손해보고 나오진 않을 거거든요. 아니, 즐긴 값은 나와야지. 즐겼으니까 어느 정도 돈은 하락에 해도 괜찮잖아요. 그만큼 즐겼으면. 아니, 즐길 건 취미대로 다 즐기고 손해는 하나도 안 벌, 안 볼 거야 라는 게, 그게 잘못된 신보 아닙니까? 열심히 재밌게 키우고 푹 빠져있는 기간 동안 딴 생각 안 해서 스트레스 좀 풀고 그렇게 한 다음에, 근데 막상 나가 아 이제 바빠서 그만두고 싶어 그러면은 이 년 키웠으면 키웠으니까 분명히 그거에 대한 보상은 나오거든요. 어, 같은 말만 반복해서 죄송한데요. 그렇게 돈 돈 돈 하면서 그러니까 아, 돈 많이 드는 취미야 이렇게 함, 이렇게 말하면서까지 돈이 많이 들어가는 취미는 절대 아닙니다, 이게. 근데 뭐 개체실을 쓰시는 분들은 조금 다르죠. 매장을 하시는 거나 이렇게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분명히 다른 상황일 겁니다. 근데 우리 그냥 단순히 취미의 영역에서 보자면 이제 방에서 한쪽 침대 옆에 뭐 책상 서랍 칸에 그래서 렉장 하나 정도 점점 늘어나잖아요. 근데 그 정도 키우시면 아 진짜 웬만하면 이, 아니 이렇게 돈 안 드는 취미가 어딨어. 대신에 뭐 그런 건 있습니다. 아, 이제 입문했는데 한 삼 개월 해보니까 아 너무 재미없어. 그럴 경우에는 그래도 반절은 손해를 보겠죠. 그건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단순히 그냥 재미로 한 마리 두 마리 해가지고 예쁘게 꾸미시고 꾸며서 그런 즐거움 때문에 크시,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분양을 안 하시니까 계속 돈이 들어가시긴 할 겁니다. 근데 그분들은 조금 진짜 이 취미를 더욱더 사랑하시는 분이거든요. 돈으로 보지 않고 정말 이런 거에 즐거움을 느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돈 얘기를 굳이 안 할게요. 그분들에 대한. 갑자기 이렇게 또 말을 열심히 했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타란툴라만 맨날 돈 돈 얘기가 나와서 뭐가 비싸니 싸니 얘기가 많지만 결국 열심히 하고 끝까지 키워내신 분들은 크게 뭐 그때 개체가 쌌든 비쌌든 꾸준하게 하신 분들은 적어도 크게 손해를 안 보셨다는 건 확신할 겁니다. 근데 모든 취미는 적당히 하십시오. 과하지 않게 자기 본업 충실하고 그냥 그런도 딱, 딱 취미 선 안에서 이렇게 피딩을 하면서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한데요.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쓸데없이 긴 얘기를 했고요. 와, 근데 리트트리 저번에 수원 뜬 줄 알았는데 수원이 안 떴네요. 지금 저는 리트트리 수원이 하나 떠줘야 되는데 역시 생물은 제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지금 주고 있는 귀뚜라미들이, 근데 우리 저희 당근 했었잖아요. 저번 주 영상이죠? 이 전 영상이 되겠네요. 그 영상에서 제가 기, 당근 줬었잖아요. 걔네들이 그 당근 먹고 지금까지 살아있던 거예요. 그래서 잘 성장을 해서 이번 주까지 좀 주게 됐네요. 뭐 충분하진 않은데 이번 주가 좀 당근이 사이즈가 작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피딩량을 조금 줄이서라도 그냥 그때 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귀뚜라미도 이게 계속 시키다 보면요, 금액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샵, 그런 거 보면 진짜 샵들에서 쓰는 양은 얼마나, 와, 밥값이 사람만큼 먹어요. 진짜 돈으로 따졌을 때 진짜 아찔합니다. 귀뚜라미가 좀 더 이제 대사이즈들이 왔으면 피딩이 지금보다 훨씬 편했을 거긴 해요. 한 마리 한 마리 넣어주면 던져주면 되니까. 지금은 큰 사이즈들이 없어서, 근데 얘네 사바블루라서 좀 피딩을 하고 싶긴 한데 얘네들은 내일 무조건 빼준다는 생각으로 제가 아까 육류 피딩 한번 해볼게요. 올려두고, 어, 아까 그 조그만 것들 있잖아요. 요것들 하나씩 넣어놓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얘네들은 좀 사이즈가 되니까 이거 보이는 데에다 올려놓을 거예요. 보시면 위에 있죠. 이거 저 굴을 안에 넣으면은 제가 찾기 힘들거든요. 얘네가 관심이 없었으면 안 먹었을 것이고, 잘 보이는 곳에 막 굴에 억지로 쑤셔넣지 말고요. 얘네 지금 대가 엄청 고픈 상태라서 조금 큰 것들 넣어놓겠습니다. 제 생각보다는 조금 크긴 하거든요. 아, 근데 지금 상태도 가위 들고 자를 수도 없고 그냥 뭐 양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 구천 원어치 하면 아, 진짜 이거는 엄청 많습니다. 제가 내일 내일 무조건 저는 이제 이렇게 생고기들은 무조건 다음날 빼거든요. 뺄 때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딱 지금 보시면 위에 하나씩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세팅을 했으니까 내일 과연 어떤 상태일지 볼게요. 좀 지금부터는 배일성 좀 하고 싶었는데 얘네도 생고기 피딩을 좀 해놓을게요. 아, 목이 너무 안 좋아서. 요거는 골핑이네요. 골핑 사이즈가 커서 적당한 사이즈로 주겠습니다. 비케고이도 탈피를 한 녀석이라 시원하게 먹을 것 같긴 해요. 거미줄 위에 세팅해 놓겠습니다. 요것도 마드레 데디오스, 요것도 잘 먹을 것 같아요. 아, 그냥 인간적으로 지금 귀뚜라미도 없는데 이거라도 주면 잘 먹어야지. 자식, 이것도 얼마나 힘든데. 자, 티푸티니? 뭐니? 너는 마이카 퍼플. 퍼플도 한번 진짜 다 완전 보이는 곳에다가 세팅해 놨거든요. 진짜 안 먹으면 말아라 라는 식으로. 아, 푸에르토리칸 이거 mating을 했었나? 일단 좀 쟁여 놓겠습니다. 푸에르토리칸이 알을 물었는데 저것도 우정란의 냄새가 나네요. 마드레데디오스, 니겔멈, 슈아리아나. 얘도 좀 먹어줬으면 좋겠는데. 화면에도 보이죠? 저는 무조건 위에서 딱 봤을 때 보이는 거에다 넣어놨습니다. 토네, 토노네그로. 얘는 오에르디키. 얘도 한번 조그만 거 줘볼게요. 얘는 식상이 좋지가 않아서. 수마트라 배통이 조금 K. 아, 한번 도전. 얘는 엄청 먹을 것 같아요. 도전 하나. 아무리 배고파 보여도 막 두 개씩 넣으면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거시기 걸려버릴 수가 있어요. 헤카퍼플 핑크토. 얘도 성체인데 이번에 못 붙여서 아쉽긴 한데 없는 수완 제가 억지로 찾을 수는 없으니까요. 하나 넣어주고, 불그핑 너 조그만 거 하나 먹어봐라. 음, 사이즈 좋네요. 얘는 좀 먹을 것 같아요. 보이는 곳에 올려놓도록 할게요. 칸 좀 옮길게요. 아, 원래 자리로 두고 얘는 빼서 아까 못 주네. 하티하티, 앙카이, 어려운 앙크카야. 우선은 먹든 안 먹든 다 넣어놨습니다. 얘는 에버리티. 에버리티는 밥을 안 먹었어서 또 에버리티네요. 에버리티. 그 다음에 니겔머. 아, 니겔멈 좋다. 이쁘다. 하나 먹어봐라. 미케고이. 아, 하리본이 또 하나 떠났습니다. 아, 하리본 떠난 건 너무 아쉽다. 어, 판케이블루 진짜 이쁘다. 아, 자급핑 잘 먹을 것 같아요. 자급핑 하나 주고, 슬라우의 메탈릭이 성체가 됐네요. 라바 스파이더. 아우, 라바 밥 줘야지. 라바는 밥을 줍시다. 아, 이거 씨, 이거 라바는 페르퍼플. 지금 고기 주는 애들은 여러분 무조건 내일 봐줘야 됩니다. 그게 너무 심란합니다. 로보리들을 탈피 잘했네요. 이거는 메탈릭, 뭐야, 라바, 로보리, 바랄라, 바랄라. 라, 먹기 좋게 썰어했지. 간바네요. 간바. 간바가 먹을지 모르겠지만 한 조각 정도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베이성도 좀 주려고 하거든요. 이제 하나씩 던져놓고 안 먹으면 그냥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줄수록 이거 내일 이거 빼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뺄 수 있겠죠. 즐거운 마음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 풀그린 이쁘다. 이 녀석은 판케인데 나머지성도 하나씩 던져 놓겠습니다. 보이는 곳에다가. 안 먹으면 뭐 내일 빼면 되니까. 요것도 피더렉, 얘는 입구에다 놓고요. 그로사인데 혹시나 먹을지 모르니까 한 조각 던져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먹는 걸 이렇게 지켜보질 않아서 얘도 엘이디에스 배분도 입구 쪽에 하나 던져 놓겠습니다. 자, 그로사 악테온이거든요. 얘도 지독하게 안 자라.
근데 귀여워요. 내가 뭐 키우는 건가? 이 녀석은 인디언 레인보우네요. 한 조각 앞에다 입구에다 놓겠습니다. 난두 세라데, 케라덴시스 이 녀석 하나 넣어놓고 안 먹으면 또 내일 빼도록 할게요. 이 그로사들은 충분히 잘 먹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얘는 몸을 말리고 있어서 물을 한 잔 주겠습니다. 한 번만 더 크면 mating 가능한 사이즈겠네요. 그리고 성체 그로사들 옆에도 좀 크게 덩어리도 하나씩 놓겠습니다. 너무 큰 건 안 주고 이미 좀 배가 불렀거든요. 얘네는 혹시나 조금 부족한 배 채우라고 간식처럼 굳이 안 따고. 우리 정육점 아저씨가 진짜 잘 잘라줬다. 적당한 사이즈로. 얘는 무조건 따줘야 될 것 같아요. 얘가 뭔가 느낌이 심상치가 않아서 얘도 mating을 좀 붙여놓는데 배가 제가 원하는 만큼 안 차는 것 같아요. 조금 스테이크 큐브 이제 딱 두 개씩. 아, 얘는 이거 먹인 다음에 집을 갈아주도록 할게요. 집 형태가 너무 마음에 안 드네요. 우선 저쪽 큰 애들은 다 피딩을 한 것 같고요. 하, 진짜 덥다. 지금 알을 물고 있는 안틸인데요. 습도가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서 뚜껑에다만 이렇게 분무를 좀 해주고 닫아주도록 할게요. 네, 작은 녀석들을 좀 피딩을 해보겠습니다. 얘들은 아까 이제 유아용으로 잘라놓은 것들 던져 그냥 가볍게 던져 놓을게요. 음, 지금 이렇게 귀할 때 고기가 어디야? 음, 얘네 복 받은 겁니다. 이건 탈피한 지 얼마 안 됐고 얘는 주면 조금 먹을라나? 얘네도 집을 싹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내일 언제 다 펴보냐. 아, 진짜 oh my god이다. 아, 그로사 바로 먹네요. 이거 배고프면은 장사가 없어. 불러준 형님들은 조금 큰 거 줘야겠습니다. 생각보다 큰 게 없네요. 음, 쪼가리라도 드세요. 망간에 그라. 그래, 오늘 폭식 좀 하자 얘네. 사실 요 근래 얘네들 밥을 잘 못 줘서 오늘 진짜 뿌듯한데요? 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녀석은 수완인데도 너도 한번 먹어봐라. 그레이 스모크. 이건 이제 제브라들이고요. 이것도 추억의 타란툴라죠. 얘는 되게 잘 큽니다. 생각보다 빨리빨리 큽니다. 우선은 고기가 많기 때문에 싹 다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일 왔을 때 많이 먹거나 먹고 있으면 좋겠네요. 자, 오리아나들 배가 굉장히 빵빵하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탈피만 하면 됩니다. 탈피한 지 얼마 안 된 녀석이니까 그냥 한 조각을 혹시 먹을까 싶어서 두고요. 배가 조금 덜 찬 녀석도 유아용 뭐 그레이 스모크들은 혹시 모르죠? 먹을지? 그로사 수컷 내년을 위해 잘 먹어라. 인디언 바이올렛이고 인데 아직 안 말랐네요. 그로사 수컷 아성체입니다. 제가 봤을 땐 두방정 같은데 얘도 후딱 먹어서 올해 수완이 됐으면 합니다. 아, 근데 고기 먹으니까 예전에 귀뚜라미 많을 때는 못 느꼈는데 요즘에 밥을 못 먹이잖아요. 아, 이게 든든하냐. 자, 페, 페마입니다. 페마들도 웬만큼 밥을 다 먹어서 조금 덜 먹은 애들 너무 큰 거 말고 적당한 사이즈 한번 쭉 줄게요. 아, 근데 페마 진짜 예쁘다. 페마 진짜 예쁘네요. 아, 만족도가 아주 좋습니다. 혹시 먹을까 해서 데저트 블론디 합사 중인데 혹시 먹을까 해서 넣어놓을게요. 뭐 얘는 엔트리네요. 엔트리도 밥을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 구천 원 행복입니다. 빼는 것만 고생이 아니면 진짜 좋은데, 빼는 것만 아니면. 대형 그로사 수완인데 혹시 먹을까 주고요. 마스카라인데 얘는 밥을 안 먹었는데도 배가 어마어마하네요. 다리엔 수컷인데 얘도 밥 진짜 안 먹습니다. 아, 사바나 무정란 쌀 것 같은데 로즈헤어인데요. 생고기는 먹을까 싶어서 이것까지 안 먹으면 이제 수완이 아직 살아있거든요. 합사할 생각입니다. 배가 너무 작아서. 제발 털지 마라 망간에 그러나 밥만 주고 끝낼게. 수컷은 뭐 밥을 안 줘도 될 것 같고, 이 녀석은 몬테크리스티, 이 녀석은 레드 아일랜드, 블루바브. 블루바브는 올해 mating 안 했습니다. 좀 나와도 좀 처치곤란이라는 느낌이어서 올해는 조금 뭐 했어도 됐을지 모르겠지만, 아, 이 녀석도 산란 세팅 해줘야겠네요. 혹시 몰라서, 혹시 모르니까 지금 세팅을 할게요. 생각난 김에. 우선 카우투스는 mating을 한번, 아, 아까 어딨냐. 혹시 모르니까 한번 더 mating을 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 개체실은 지타방은 마무리했고요. 어떻게 꾸역꾸역 했네요. 여기까지만 오늘 하고, 크세방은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좀 입양한 것들이 좀 있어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 목요일에 또 피딩하는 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